다음 달에 공개예정인 오 세대 스포티지 풀체인지가 베일을 벗고 있습니다. 외부 디자인에 이어서 최근 실내까지 포착이 되었는데 실내는 어떤 디자인으로 출시가 될지 함께 살펴보시죠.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올해 기아는 작년에 이어서 국내 자동차 시장의 판을 뒤집을 정도로 멋진 모습을 연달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케이파이브와 쏘렌토 차량이 소나타와 싼타페를 뛰어넘는 파격을 보여줬죠. 올해는 케이에잇이 공개되면서 판매량에 있어서 전설이라고 할 수 있는 대한민국 전체 일 위의 차량이죠. 부동 일 위의 그랜저의 아성까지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아 정말 대단하죠. 올해 출시할 기아차 일정을 보면 기아의 신차는 올해 칠월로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정말 숨가쁘게 달려온 기아는 올해뿐만 아니라 케이파이브가 선보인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 칠월까지 꾸준하게 신차를 출시했었죠. 칠월 이후에는 한 박자 쉬고 가게 될 것 같은데 자동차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기까지 하네요. 지금 시점으로 본다면 양산차로 예상이 되는 스포티지 테스트 차량이 최근 국내 도로에서 자주 목격이 되고 있습니다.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지만 단단한 조역돌과 같은 디자인에 부메랑을 연상시키는 주간주행 등은 얼마나 파격적인 디자인으로 출시가 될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신속한 예상도를 제공하시는 가차 채널의 예상도를 보면 실제 차량에 가까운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위장막 차량을 직접 보셨다고 하니 정말 많이 비슷할 것 같습니다. 예상도를 이 정도까지 표현한다는 부분에 볼 때마다 놀라움을 감출 수 없네요. 전면부의 핵심 디자인은 헤드램프라고 보통 말하지만 오 세대 스포티지의 핵심은 바로 주간주행등이 될 것 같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헤드램프보다 더 많은 시간 동안 작동하는 기능이 바로 주간주행등이죠. 기아차는 이런 점을 놓치지 않고 마치 부메랑처럼 생긴 디자인을 선보이게 될 것 같은데 보닛 상단까지 길게 침범한 범상치 않은 디자인입니다. 이런 디자인은 소나타 차량에서 처음 선보였죠. 오 세대 스포티지에서 좀 더 완성도 높은 디자인으로 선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 빛이 사라진 어두운 밤에 스포티지를 만난다면 이런 모습이 기대가 되는데 독특한 디자인 덕분에 멀리서 보더라도 누구나 이 차량이 스포티지임을 단번에 알 수 있는 그런 디자인 요소죠. 실내 디자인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가장 중요한 운전자 공간은 최근까지도 포착이 되지 않았습니다. 일 열과 이 열, 실내와 시트 디자인 정도가 최근까지 포착된 실내의 전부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자동차 매체에서 오 세대 스포티지의 실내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 한 장의 사진 속에는 예상보다 많은 정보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정보는 전반적인 레이아웃에 있어서 경쟁 차량인 투싼과는 대비가 되는 디자인으로 돌출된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디자인이 서로 하나로 연결된 그런 디자인을 말하는 것이죠. 경쟁 차량인 투싼의 운전자 공간은 대시보드가 실내 전체를 감싸는 디자인이죠. 대시보드 아래에 분리된 계기판과 매립형 내비게이션이 제공됩니다. 오 세대 스포티지는 투싼과 가장 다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투싼이 매립형 방식의 내비게이션이 제공되면서 일부에서는 과거로 회귀한 것이 아니냐 이런 반응이 높았었죠. 취향에 따라서 좀 더 깔끔하게 보이는 부분도 있고요. 이 부분은 분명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의 기준에 맞는 쪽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동시에 두 대의 차량을 비교해보면 레이아웃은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겠지만 사용자 인터페이스 관점에서 저는 오 세대 스포티지 쪽을 좀 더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 이 부분은 생각이 다를 수 있고요. 가볍게만 참고할 수 있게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투싼의 경우 시승을 통해서 아쉬운 점이 딱 두 가지가 있다고 알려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는 운전자가 필요할 때 빠르게 조작해야 하는 기능 버튼이 센터페시아 중앙부에 모두 위치하고 있으면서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기능 버튼을 찾는데 좀 불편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주 사용하게 되는 주요 버튼, 즉 원형 버튼이나 toggle 버튼으로 몇 개만 따로 구분시켜 놓거나 아니면 경계를 두고 내비게이션 기능과 공조기 기능을 구분할 수 있게 디자인이 되었더라면 분명히 덜 불편했을 것 같은데 보시는 것처럼 거의 삼십여 개에 가까운 버튼이 동일한 방식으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필요할 때 빠르게 조작하기 힘든 단점이 있었습니다. 물론 익숙해진다면 좀 달라지겠죠. 일체감이 있는 디자인이라는 점에서는 높게 평가할 수 있겠지만 실용적인 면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다고 해야 할까요? 그렇다면 새롭게 출시될 스포티지의 운전자 공간은 어떤 디자인일까요? 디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선명도를 좀 높여봤는데요. 디자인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네요. Panoramic 디스플레이 우측의 내비게이션 영역에는 두 개의 원형 다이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내비 작동과 관련된 기능을 조작하는 다이얼로 예상이 되는데 디자인에 있어서 상위 차량인 쏘렌토 차량과 유사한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디자인에 있어서 케이 파이브, 쏘렌토, 전기차 이브이식스 최신 디자인 요소가 많이 떠오르는데요. 스티어링 디자인은 쏘렌토 차량보다는 케이 파이브를 닮았습니다. 두 차량 간의 차이점이 있다면 중앙에 새로운 기아 로고가 삽입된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로고 변경 하나만으로도 세련된 느낌이 많이 달라지죠. 최근 신차를 구입하셨는데 구형 로고가 장착되어 있다면 아쉽지만 신차 느낌이 좀 덜할 것 같은데요. 최신 차량처럼 세련되게 보이기 때문에 디아이와이 일 순위가 될 것 같네요. 내비게이션 아래에는 송풍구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세로로 긴 형태의 중간에는 가로 디자인이 포함된 형태인데요. 정말 독특한 디자인입니다. 최근 국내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진을 보면 스포티지 풀체인지 송풍구 디자인을 확실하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세 개의 방향성을 가진 독특한 형태의 디자인이죠.
운전석은 상하와 좌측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디자인인데요. 그렇다면 싼타페 시야에서 조수석으로 이어지는 송풍구는 예상이지만 상하와 우측 방향성을 보여주게 될 것 같습니다. 포착된 두 개의 사진을 서로 연결해서 보면 재미있는 디자인을 찾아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덜 신경 쓰는 부분이죠. 송풍구 하단의 디자인을 보면 메탈로 테두리를 감싸고 있는데 운전석 아래를 지나서 조수석까지 쭉 연결되는 듯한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제 핸들 아래쪽까지 연결되어 있지는 않겠지만 연결되는 것처럼 보이는 디자인으로 작은 디테일까지도 놓치지 않으려는 노력이 있었던 것 같네요. 또한 디자이너의 의도라고 생각되는 세 개의 방향성을 가진 디자인을 실내 송풍구에서도 발견할 수 있다면 외부 디자인에서는 헤드램프와 그릴이 만나는 부분에 이렇게 세 개의 방향이 모이는 꼭지점이 있습니다. 이 디자인은 오 세대 스포티지만의 개성 있는 디자인 요소가 될 것 같네요. 공조기의 위치가 변경되면서 송풍구와 송풍구 사이에는 어떤 기능이 제공될지 이 한 장의 사진만으로는 확인하기가 좀 힘드네요. 공조기 창 기능이 해당 위치에서 적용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된다면 내비게이션과 위치적으로 너무 가깝죠. 그리고 공간도 제법 큰 공간이기 때문에 무선 충전과 같은 기능을 제공하게 될지 이런 수납 부분인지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혹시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기에도 원형 다이얼이 제공됩니다. 제 생각에는 온도 조절 같은 기능이 제공되기 때문에 이쪽 부분의 기능과 디자인이 어떻게 제공될지 역시 궁금해집니다. 삼 세대 플랫폼이 새롭게 적용되면서 최신 기능을 반영한 스포티지도 다이얼 방식의 전자식 변속기가 새롭게 적용되었습니다. 디자인은 쏘렌토 또는 케이파이브와 비슷하지만 자세히 보면 디테일의 차이가 있습니다. 두 디자인을 비교해보면 스포티지 풀체인지에 적용된 원형 변속기는 테두리가 훨씬 더 두꺼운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또한 안쪽이 오목하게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 최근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기아 순수 전기차 일 호인 이브이식스에서 본 원형 전자식 변속기 디자인이 스포티지 풀체인지에 적용이 되었네요. 덕분에 좀 더 스포티한 느낌까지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운전자 공간이 최초로 포착이 되면서 어떤 디자인으로 출시가 될지 예상해봤는데 독특한 외부 디자인만큼 실내 디자인 역시 독특한 개성을 강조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투싼과 대비가 되는 레이아웃을 제공하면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는 어떤 쪽을 선택하셔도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빠르면 이번 달 말, 늦어도 다음 달에는 오 세대 스포티지가 공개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정보가 입수가 된다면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연못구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